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
하루 구멍 46, 24. 그냥 worship 하는겨? Worship 하면서 그냥 코드 그거 있잖아. 트위치 뭐 미션 코드 뭐 그런 거 주는겨.
重力支援陣緊急出力。フルパワーだ。
골십 안 주지. 골십이 아니라 그거야. 미션 코드 주는겨 그냥.
スモークを展開。大丈夫だ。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敵駆逐艦を撃沈。
아니 몇 명한테만 가는 게 아니라 그거 코드 주는 거 있잖아.
スモー ク 展開完了。
기존에 뭐 뿌리던 식으로 그거랑 같아. 뭐 누구만 받고 그런 거 아니야. 아 씨발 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? 가끔 워코가 와가지고 코드 뿌리는 거 있잖아. 그런 거라고. 어? 뭐 누구만 쓸 수 있고 그런 게 아니야. 오케이? 뒤져 임마. 자 이제부터 반말한다. 또 물어보면 반말할게요. 잠깐 원래 반말했지? 이렇게 쌍욕할게요. 응. 맞다, 원래 반말했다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아, 다시 한번 알려줄게. 그냥 이벤트 코드 같은 거 있잖아. 모두가 쓸 수 있는 거. 1대1이 아니라 그냥 1대 다수. 누구나 쓸 수 있는 거. 그걸 뿌리는 겨 그냥 방송하면서 끝. 더 이상 물어보면은 개쌍욕할 거야.
일단 내가 캡 먹어야겠지? 얘네들 캡 안 먹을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얘네들 캡 안 할 것 같아. 그냥 W 눌러놓고 직진할 것 같아. 모르지? 난 그냥 코드 있다는 것만 받았어. 그건 몰라. 뭐 미션 코드나 그런 거 같지?
エンジン出力を通常体制に移行。
불편해 이 의자가. 이씨. 아니 조절할 수는 있는데 지금 하면 게임을 못하지. 아니야, 이것도 비교적 새로 산겨. 아니, 새로가 아니지. 최근에. 지금 조절을 안 해놔서 그래. 이게 지금 형한테 맞춰놓은 거야 이게. 내 의자가 아니라. 뭘 내일해. 이거 하고 방송 끄고 하면 되지. 이 인간들은 내가 방송 끄면 바로 자는 줄 아나. 역시 캡 안 해. 응, 들어오길 잘했다.
援護射撃を頼む。
역시 캡 안 해. 아이쿠 아이쿠. 아이씨 움직이네.
スモークを展開。重力子エンジンにダメー ジ。
너 북포 지정 찍었니?
足止めのつもりか。大丈夫だ。ナノマテ リアルによる 修復が完了した。
날라오는 게 예사롭지가 않은데?
スモーク展開完了。
어! 넌 소나를 보고 틀겠지? 안 트네.
敵巡洋艦を沈めた。
왜 안 틀어?
出来の悪い艦艇だ。
아니, 왜 안 틀어? 난 틀 줄 알았는데.